영쌤님 주장르가 뭐예요? 저는 주장르가 없습니다. 여러 장르를 듣고요. 좋으면 그냥 음악을 틀어요. 손님들 나이대 보고 음악을 틀죠. 50, 60대 분들이 많다 그러면은 7080 틀고요. 30, 40대가 많다 8090 틀고요. 20, 30대가 많다 그러면 EDM, 가요, 힙합 틀고요. 그 완전 꼬맹이들이 많다 그러면 EDM으로만 가는 거지 뭐. 영쌤님 요즘은 업장의 복장에 대해 터치 없나요? 강남 쪽은 줄 서는 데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맞지 않고 업장에서 원하는 스타일의 사람들을 선호하겠죠. 그래서 복장이 불량하다, 등산복, 낚시복, 쓰레빠나 쪼리 아니면 나시 이런 거는 웬간하면 입밴 시키죠. 부산이랑 서울이랑 DJ 실력 차이가 많이 나나요? 똑같습니다. 지역을 불문하고 DJ의 실력은 똑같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DJ는 다 어디서 일해? 95% 이상이 유흥업소에서 일해요. 사장들이 DJ를 왜 써? 내 음악 가시하려고 써? 아니잖아. 손님들 즐겁게 해주려고 쓰는 거란 말이야. 사장이 그러려고 DJ를 고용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국내에서 DJ의 일반화된 실력은 곧 손님들의 호응. 손님들의 호응이 좋으면 잘하는 DJ고 손님들의 호응이 없으면 못하는 DJ야. DJ도 공식 라이센스 같은 게 있으면 좋겠어요. 학습 개념이 붙으면 좀 문화가 양지로 가지 않을까요? 나라에서도 눈여겨볼 수 있고. 그게 안 된다니까. DJ의 실력은 사람들의 호응이거든? 근데 이 호응을 어디서 보고 이 라이센스를 취득을 할 거야? 그리고 지금 라이센스를 취득한다 그래도 솔직한 얘기로 이것도 좀 가리기가 힘든 게 뭐냐면, 모델 같은 DJ가 올라가서 음악 트는 거랑 나처럼 꼰대야 걷다 빻았어 볼품없는 DJ가 무대 위에 올라가서 음악 트는 거랑 사람들의 호응이 누가 더 좋겠어? 타고난 스펙도 무시를 못한다는 거야. 예술이 주관적이라 참 애매하네요. 클럽에서 면접 볼 때 주 장르도 따지나요? 클럽이 추구하는 음악의 색깔이 있잖아요. 그대로 맞춰줘야지. 힙합 클럽인데 거기서 EDM 틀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장르도 따지지. 무조건 업장이 갑이고 내가 을이 돼야 돼. 그러니까 업장 스타일에 맞춰줘야 돼. 만약에 난 내 주장르대로 틀 거야. 내 색깔대로 음악 틀 거야. 그럴 거면 방법은 한 가지 있습니다. 업소에서 무시 못할 만큼의 인지도를 쌓으면 돼. 아니면 손님이 찾는 DJ가 되면 돼. 그럼 내 맘대로 음악 틀 수 있어.